보자. We traveled all night. 우리는 밤새 밤새 이동했다. Mostly in silence. 조용히 하고 거죠. 대부분 말 안 하고 침묵 속에서 여행을 한 거야. 이동을 한 거야. Listening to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이야 이거. Listening to Nanny chanting. 그 할아버지가 chanting 낭송하는 걸 들으면서 in the darkness 어둠 속에서 낭송하는 걸 들으면서 It was strange. 그것은 이상했다. 내가 지금 그것이라고 했어. 나도 틀린 거 알아. 그것은 이상했다. 하지만 굉장했다. To hear him. 어, 얘가 진짜 주어였네? 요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우리가 it이 나와 있을 때 얘가 가짜 주어인지 진짜 주어인지 보자마자 알 수가 없어요. 뒤에 봐야지. 얘는 가짜 주어인 거죠. To hear him. 그가 낭송하는 거 듣는 거죠. 그가 낭송하는 걸 듣는 것은 이상하지만 굉장했다. A but B, A이지만 B이다. 그런 표현이죠. Not A but B면 A가 아니라 B다 뭐 이런 거고 A but B면 A가 아니라 아, A이지만 B다. 좀 차이가 있어요. not이 있고 없고가. 네. 이십팔 번 Sometimes 가끔 he burst into a song. 갑자기 노래를 부른 거예요. Burst into. 노래가 터져 나왔다 해도 되고요. 갑자기 노래를 부른 거야. That he had taught auntie. 이거는 지금 song 꾸며주는 거야. 관계대명사. 그가 had taught 가르쳤던 auntie 고모에게. 자, 여기서 had taught가 왜 과거 완료인지 현태야 알겠니? 왜 과거 완료야?
노래 <clears throat> 노래가 bursting into 하기 전에 가르쳤.
음. 네, 그러면 되는 거야. 잘했어. 그러면 되는 거야. burst가 일단 과거잖아. 그지? They sang together. They가 누군지 알겠죠? 할아버지랑 고모겠지. 고모한테 가르쳐줬으니까 함께 불렀다. Lifting up 분사구문이에요. Lifting up 콤마 뒤에는 그러니까 뭐뭐 하면서 하면 돼. 올리면서 lifting up. 근데 그냥 이렇게 물리적으로 올린 거 말고 그러니까 소리가 울려 퍼지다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lifting up their voices 그들의 목소리를 보내면서 하면 돼요. lift랑 요 to send를 좀 같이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보내지도록 <laughs> 보내지도록 올리면서 좀 이상하잖아. 그죠? 네. The song 노래를 flying like a bird 새처럼 나는 거죠.
새처럼 나는 노래를 보내면서, 올려보내면서 뭐 이래도 되고, through the sky, 하늘로. 노래 부르는 게 노래 소리가 이렇게 하고 하늘로 날아가는 거죠. 여기서 song을 지금 flying이 굳이 문법적으로 따지면 이거 지금 능동인 거죠. Flying like a bird 하면 이거 flight 하면 틀린 거지. 아, flown 하면 틀린 거죠. 삼십 번 just before noon. 정오, 점심 딱 정오가 되기 전에, 열두 시 되기 전에 we 바로 전이네. just before니까 바로 전에 we arrived at small town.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called Murapapa. 이것도 수동이요. 무라파파라고 불리는, 그죠? 무라파파라고 불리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Where do we go now? Do we go니까 어디로 가죠? 지금? 이라고 물어본 거지. 지금 도착했으니까. I asked Nanny. 할아버지한테 내가 물어본 거고. He did not reply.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But 하지만 he was searching. 그는 찾고 있었다. Inside himself. 그의 내면 속에서, 그 자신 속에서. 좀 이상하잖아. 그의 내면 얘기하는 거예요. Inside oneself 하면 그 내면이야. Staring at small houses. 분사구문이죠. 바라보면서. Stare는 응시하다예요. 바라보다. At small houses. 작은 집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기억하려고 애쓰시는 거지. Then 그런 뒤에 at a street corner, 거리 모퉁이에서 he told us to turn. 그가 우리에게 말했어. To turn. 돌라고 말한 거죠. 돌라고 말한 거예요. 삼십삼 번 After turning the corner. 모퉁이를 돌고 난 뒤 분사구문이에요. 누가 돈 거야? 규리야. 누가 돈 거야 이거? After turning the corner. 접속사는 있습니다. 접속사가 이렇게 쓰이기도 해요. 주어가 누굴까? 야, 이거 우리 문법에서 했잖아. 근데 뭐 한 번밖에 안 했으니까 더 해야겠죠. 콤마 뒤에 있잖아, 주어가. 어딨어?
우리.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 거죠. 차에 타고 있으니까 다. 얘가 주어예요. 우리는 봤다. 그러니까 돌고 나서 우리는 봤다. An old man. 노인을 본 거죠. Standing. 서 있는 노인을 본 거죠.
미안해. 목적격 보어예요. 네. Saw가 지각동사잖아요. 그죠? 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고 있는 걸 본 거지. 아이엔지일 때가 있고 원형일 때가 있죠. 이렇게 원형 쓸 때가 있는데 그 차이점은 사실 전달일 때는 원형을 쓰고요. 진행의, 진행의 의미를 조금 강조하고 싶을 때 아이엔지를 쓰는 거야. 둘 다 쓸 수 있어요. In front of the house. 어떤 집 앞에 서 있는 서 있는 걸 본 거죠. He welcomed. 그는 환영했다. Nanny Tama 할아버지를 with a gentle smile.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환영을 했대요. But in his eye. 하지만 그의 눈 속에서 I saw. 나는 봤다. Message. 메시지를 봤다. We must hurry. 우리 서둘러야 해. 라는 메시지를 봤대요. 이게 어떻게 보이지? Now that. 자, 이거 구문 구문 학습을 많이 한 친구들은 now that 본 적 있을 거야. 여기서 그건 아닌데 now that 하고 주어 동사가 나온 다음에 콤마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 해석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호진이 어, 이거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아? 이게 해석이 어려워요. 이게 천일문 핵심 가서 나올 거야 아마. 너네 아마 그 겨울방학 때 할 거예요 나랑. 이게 주어가 동사니까 주어가 동사한다 예요. 모르면 해석이 전혀 안 돼요. 여기선 그건 아니죠. 혹시라도 너네가 배웠는데 헷갈릴까봐 얘기하는 거야. Now that day seems, 그 날이죠 여기서는. 이제 그 날이 seems like 뭐뭐 같았대. 뭐뭐처럼 보였다. A dream 꿈처럼 보였대. To me 나에게. 보였다 하면 안 되는구나. 미안해. 보인다죠. 이건 지금 얘기하는 거야. 지금 과거를 회상하면서 지금 현재 얘기하는 거야. 이 쓰고 있는 시점에. I remember 나는 기억한다. 얘도 지금 현재 시점이죠. The, the two men 두 명의 남자를 기억한다. 아, 늙은 남, 할아버지들을 기억한다. Sitting at the table. 자, 이거는 진짜 꾸며주는 거죠. 능동이고요. Sitting 앉아 있는 두 명의 남자를 또 기억한다. At the table 식탁에서 and the soft sound 부드러운 소리들이 of the Maori words 마오리 부족 말 언어인 것 같아 이거는. 부족 이름이야 마오리는. 마오리 부족의 부드러운 소리는 as they 는이 아니네. 이씨. 자, 첫 번째 목적어가 two old men이었고요. 기억한다. 그리고 두 번째가 요거죠. 나는 기억하는데 첫 번째는 두 명의 할아버지들, 그 두 번째는 부드러운 소리. 그러니까 마오리 부족 언어의 부드러운 소리를 기억한다야. As they talked, 그들이 말하, 말하는 동안, 말했던 동안. 과거예요, 이거는. All through. 얘는 통틀어서란 표현이에요. All through 하면 모두 통해서 막 이러지 말고 통틀어서야. The quiet afternoon, 조용했던 오후, 그리고 into the evening, 저녁까지 통틀어서 시간을 쫙 얘기하는 거야. 기간을 다. They recalled, 그들은 떠올렸다, 회상했다. Missing names, 빠진 이름들을. I had strange feeling, 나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대. 이상한 느낌을 가졌대. That there were no other people. 야, 요게 조금 중요한 애예요. Feeling that. 질문이야. 접속사일까? 관계대명사일까? 생각해봐. There were other people in the room. 유리야, 뭔 거 같아? 두 개 차이가 커요. 찾는 방법을 알려주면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뭔가 빠져 있어야 돼. 근데 접속사면 뒤에가 완전해요. 뒤에 문장이 어떤 거 같아? 완전한 거 같아? 불완전한 거 같아? 완전하죠. 그럼 뭐야? 접속사인 거야. 근데 이게 뭐지? 왜 갑자기 접속사가 왜 쓰이지? 이게 동격의 that이야. 앞에 선행사 같은 게 있어요. Feeling. 선행사 비슷한 게 있어. Feeling, 느낌. 아니면 fact. 보통 요 앞에 동격의 that일 때 동격의 that은 앞에 선행사 같은 애가 있어요. 명사가 앞에 있어. 근데 뒤에가 완전해요. There were는 뭐뭐가 있다잖아. 끝이야, 여기서. 다른 사람들이 있었다, 그냥. In the room. 근데 이걸 좀 연결하려면 다른 사람이 있는, 있다는 느낌이죠. 뭐뭐라는 이라고 해야 돼. 접속사는 해석할 때 주어가 동사라는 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있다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이상한 느낌을. 좀 다르죠? 이게 만약에 형용, 그 관계대명사잖아? 다른 사람이 있는 느낌이에요. 아이씨, 똑같지 않아요. 달라. 아까는 뭐뭐라는이었잖아. 관계대명사는 뭐뭐 하는이야. 달라. 그 너네가 다르게 구분해야 돼. 그래야 문제 풀 수 있어. In the room, 방에서. 유령 얘기하는 것 같은데. I felt as if people from the past were looking over the shoulders.
나는 느꼈다. 마치 사람들이 from the past, 과거의 과거로부터의 사람들이 were looking over. Over shoulders는 어깨 너머로 보다라는 표현이야. Look over the shoulder 하면 어깨 너머로 보고 있던 것처럼 느낀 거죠. Of the two old men, 두 명의 노인들 어깨 너머로 보고 있는 것처럼 느낀 거야. To see 목적이에요. 투부정사 보기 위해서. If work, 이거 중요해. 이거 만약 무심코 하면 안 돼. 이렇게 동사 다음에 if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뭐 인지야. 인지 아닌지나. 지금 see 다음에 if 나왔잖아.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인지 알아보려고 하는 거야. If the work, 그 작업이 was correct, 정확했는지 안 했는지 지켜보기 위해서 어깨너머로 보고 있는 것처럼 느낀 거죠. 얘가. Finally, 마침내 they stopped. 그들은 멈췄다. 두 명의 할아버지. It was done. 그것은 끝났다. After a moment of silence. 한순간의 정적 이후에 the old man. 뭐야 이거? 늙은 노인이 노인이 whispered, 속삭였다 to Nanny, 할아버지에게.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닌 사람인데 이거는. Goodbye, friend. 잘가 친구 뭐 이런 거죠. Crying 분사구문이에요. Crying 분사구문이야. They pressed, 그들은 눌렀대. Their 코, their 아, 코래. Noses. 이건 코죠. 그러니까 코를, 야, 이게 뭐지 이게? 코를 눌러? 코를 이렇게 서로 뽀뽀처럼 한 것 같은 남자 둘이. 어머 씨, 이게 좀 그러네. 코를 이렇게 한 거죠. 아닌 것 같은데. Together, 함께니까. 이, 이, 뭐, 저, 뭐 인사법인가 봐. 몰라. To say goodbye. 인사하기 위해서. 이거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해요. 코를 눌렀대 서로 인사하기 위해서. 이 목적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고요. 투부정사 또 뭐가 있냐면 결, 결과가 있거든. 그러니까 코를 눌렀다. 그리고 인사했다. 이것도 돼요. 결과용법 또 괜찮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면서죠. 그냥 만만한 게 as지. 그냥 다 붙이면 맞아. 그러니까 울면서 이렇게 한 거야. 코를 부비친 거예요. It was early morning. 그것은 아유 그것 이건데 every morning, early morning이 앞에 나오니까 이건 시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죠. 해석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른 아침이었다. And still dark. 그리고 여전히 어두웠다. 명암도 나오죠. 비인칭 주어. When we returned, 우리가 돌아왔을 때 to Auntie's place, 고모 집에 돌아왔을 때 여전히 어두웠대. 이른 아침이라. All the lights were on. 모든 불이 켜져 있었대요. 안 자고 있던 거지 이거. 사람들 안 자고 있던 겨. And the village people. 그리고 사람들, 마을 사람들은 were waiting for us. 기다리고 있었네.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Smiling. 또 나왔어. 분사구문이야. Nanny Tama. 뭐뭐 하면서겠죠? 웃으면서 할아버지는 lift up. 올렸대. 들어 올렸다. The whakapapa. 계보죠. 찾은 거. 아, 예, 새로 쓴 거. 계보를 들어 올렸다. And offered it. 그것을 전달했다. 제공했다. To the village. 마을에. 복원을 다 한 거죠. Our heart. 우리의 심장은, 심장들은이라고 해도 돼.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were잖아. 우리의 심장들은 full. 북받쳤다. 가득 찼다. 뭐 이래도 되는데 북받쳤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 Full. Because 얘 먼저 하지 말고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구했기 때문에. 과거분사 나왔죠? 너네 잘 생각해봐. 한번 물어볼까? 규리야, 이거 왜 과거분사야? 아, 과거 완료야. 할아버지 지금 뭐 하고 있지? 할아버지가 요 전에 콤마 전에 뭐라 했어? 아, because 전에. 아, 할아버지가 아니구나. 우리의 심장이 어땠대? 벅찼대죠? 이거 시제 뭐야?
네?
시제 뭐야, 시제?
과거요.
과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막 북받, 북받치는 게 과거죠. 북받쳤다. 근데 할아버지가 이거 쓴 건 언제지?
더.
더 과거잖아. 이해돼? 그렇게 체크하면 돼. Have served our past for us. 우리의 과거를 구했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북받쳤대요. 그래서 Our Tani, Nanny Tama, 우리의 할아버지는 smiled again. 다시 웃으셨다. His smile grew tired. 그의 웃음은 피곤해졌다예요. 뭐 지쳐 있었다 뭐 이래도 되고. He sighed. 그는 한숨을 쉬었다. At last, 마침내. I may go now. 아유, 이제 돌아가시려고 하는 거죠? 이제 가도 되겠다. 뭐 이런 거죠. 이제 갈 수 있겠다. 하늘나라 얘기하시는 거죠. Then he closed his eyes. 오, 진짜 돌아가셨네? <laughs> 진짜 돌아가신 것 같은데? Then he closed his eyes. 눈을 감으셨다. 아, 뭐 몰라. 돌아가신 몰라. No that. 안 돼요, 아빠. 고모가 지금 소리 지르는 거지. Cried. The sun burst across the hills. 태양이 burst 떠올랐다. Across the hills. 언, 언덕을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있었나 봐요. 이렇게 위로 떠오른 거죠. Across가 사실 뭐 가로질러 이런 뜻이긴 한데 언덕 위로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언덕 위로 이렇게 떠오른 거예요. 이러면 이과가.